더 말씀을 좀 드리는 게 좋겠다 하는 것인데, 첫째는 미세먼지 부분을 우리 지사님 얘기를 다 안 듣고 내가 얘기를 하니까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화력발전소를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우리 충남 아닙니까? 그래서 미세먼지의 발생 원인이 저는 부인을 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특단의 조치가 나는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 적당히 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외부에서 미세먼지 원인을 우린 찾아야 되는데 누가 뭐라도 중국이거든요. 이 중국의 미세먼지가 곧바로 넘어올 수 있는 게 또 우리 충청권이에요. 이 두 가지를 미세먼지에 우리 충남이 가장 저는 곤혹스럽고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부와 긴밀한 협조를 해서 여기에 대한 특단의 조치를 딴 시도보다는 아마 우선적으로 고민을 지사가 하셔야 될 거예요. 화력발전소 미세먼지 원인 제공을 우리 충남에 많이 하고 있는 내적인 방법, 그 다음에 외적은 중국이 또 곧바로 충남 충청권이 제일 먼저 오는 문제 어떻게 할 거냐. 저는 정부보다 한 발 더 앞선 강력한 소위, 소위 외부 원인을 중국에게 돌리는 게 아니라 사실이 중국이니까 그 지적을 하고 치고 나가야 된다고. 정부가 하니까 뭐 우리 어쩔 수 없이 따라가는 이 방법보다는 충남이 선봉해서 이 중국 발로 넘어오는 미세먼지 우리가 직격탄을 맞고 있다. 이 중국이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를 도의 이름으로 나는 해야 된다고 봐요. 한 가지를 좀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아까 혁신도시 우리 어기구 의원이 그 총리에게 그 질문을 해서 좋은 말씀을 드렸는데 총리가 지금 상당히 모르는 부분이 많습니다. 어, 이걸 내가 몇 번 어, 공개적으로 정문관이나 충남도에서 기자회견 하려고 하다가 그래도 어, 우리 도에 이런 모임이 있다고 그래서 이걸 한번 들어보자 하고 지금까지 참고 있는데 모르는 게 뭐냐면은 지금 수도권에 백십이 개 공공기관이 있는데 충남이 만들어지고 대전이 만들어지면은 이 속에서 이제 우리 충남과 대전의 소위 여러 가지 경제성이 맞는 것만 우리가 오는 거거든요. 그럼 아까 지사님 말씀대로 뭐 열 개에서 열다섯 개, 뭐 스무 개를 우리 사실 어느 정도 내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충남도의 지금 수소나 전기자동차나 또는 바이오라든지 삼 차, 사 차 산업하고 연결되는 공공기업만 오는 겁니다. 대전에는 또 여러분들이 아시는 과학 비즈니스 벨트와 연결되는 게 또 칠, 팔 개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이제 하는데 지금 제일 민감한 거는 대전, 아니, 인천, 경기, 서울에 있는 분들이 저하고 시장들이 다 통화를 해서 염려를 하더라고요. 그걸 다 가져가면 어떻게 되느냐. 그거 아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같은 설명을 했어요.
근데 잘 안 믿는 거예요. 거기 이제 국회의원들이 또 뒤에서 또 불만을 갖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본회의에 통과하는 과정이 저는 쉽게 보지를 않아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어, 의원들이 좀 많은 분들 찾아다니고 또 목욕탕에도 만나고 커피숍도 만나서 다 갖고 가는 거 아니다. 많이 갖고 가야 이걸 한 다섯 개 내외 충남. 저쪽에는 한 십여 개 정도. 이 기반이 돼 있는 것과 사업이 연계성이 있는 걸 갖고 와야지 우리가 되는데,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사실 총리는 여기까지 지금 우리가 연구하는 줄을 모르고 이미 기존에 나가 있는 혁신도시가 제대로 자리를 못 잡고 있는 게 사실 맞습니다. 그걸 염려해서 얘기를 했다면은 우리는 그거와 한 발 더 나가 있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지금 정부로부터 혁신도시가 만들어지게 되면은 경제적 문제를 또 공개를 않고 있는데, 딴 데는 전부 기반시설을 처음부터 도로부터 조성사업을 같이 했지 않습니까? 십오 년 전에. 우리는 다 이미 만들어져 있어요. 만들어져 있는 데가 기업만 들어오면 되게 돼 있어요. 이걸 총리는 모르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그냥 시장에 와서 어, 아직은 뭐 시기적으로 아니다라는 얘기를 부정적으로 해버리니까, 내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거를 찬성하고 있는 충남도의 몇 개 단체가 이 총리실 면담을 자꾸 나보고서 요청해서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기다려봐라. 내가 질의서를 냈다. 그걸 가지고 내가 당신들하고 같이 하겠다. 했는데 이게 한 대여섯 개 단체가 있어요. 혁신도시가 꼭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오늘 만나서 우리가 뭔가를 그래도 가닥을 잡지 않고 그냥 만나고 갔다 그러면은 이 단체가 얘기를 틀림없이 기자회견을 하고 총리 공관으로 갑니다. 이제 이런 것을 우리는 사전에 막기 위해서는 거기에 대한 대책과 준비가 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건 적극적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이제 지사께서 사대강을 난 반대한다. 뭐 반대하는 뭐 이유가 어 우리 지사께서는 있겠는데, 또 이, 이 사대강에서 피해를 보는 농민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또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러면 총리의 이야, 지금 우리 어, 지사의 얘기는 어떻게 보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거예요. 이것 가지고 도민을 설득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나는 사대강에 잘했냐 못했냐는 차제에 두고 지금 저 보를 철거하느냐 안 하느냐는 현재 문제를 놓고 보면은 당장 농민들이 지금 아우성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지금 공죽을 비롯해서 구유하고 나한테 아침에 연락 온 것이 지금 정진석 의원이 오늘 안 왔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하는데, 그분들이 이제 서울에서 어 자기들 나름대로 입제 비탄대로 하자는 거예요. 어 그러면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오늘 우리는 이렇게 또 좋은 자리에서 뭔가 대책을 세운다고 했는데 내일이나 모레나 또 뭐 백 명이든 이백 명이든 올라서 또 자기 어떤 입장 표명을 하면은 오늘 우리가 여기서 진지한 대화하는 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 우리, 어, 도지사께서 사대강의 원칙적인 문제, 원칙 문제를 잘했냐 못했냐 논리를 할 게 아니라 지금 이거를 보를 부시는 문제가 적합하냐 아니냐. 그런데 농민에게 피해주는 건 반대다. 그럼 반대 얘기를 해줘야 된다. 그걸 안 해주시고 다시 원천적인 문제로 돌아가서, 어, 사대강은 찬성하고 반대하는데 농민에게 피해주는 건 안 된다 하면은 이 결론이 안 나오는 거예요. 또 문제를 일으키는 문제가 나오거든. 그래서 저는 그 문제를 꼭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어, 마지막으로는 이 광주에서 나한테 보내준 데이터를 지금 내가 공개는 않겠습니다만은, 에, 오 년차 됐을 때 십이 퍼센트 공공기관에 취업을 시켰고, 그 인재육성법에 의해서 이 혁신도시법 안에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십 년, 십일 년 됐을 때는 이십팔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그 지역의 대학생, 대학교 학생 아이들이 공공기관에 취업을 했어요. 근데 지금 이제 내년에는 삼, 삼십 퍼센트 목표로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이 혁신도시에서 소위 그 취업을 하기 위한 학생들 아주 학수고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충남도 이제 구체적인 것을 계획을 잡으시겠지만은 우리가 몇 개 기업이 온다면은 여기 인원이 몇 명이고 또 우리가 졸업생이 몇 명이면은 몇 명까지 우리가 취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구체적인 몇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우리 이낙연 총리나 또는 뭐 그 외의 사람들 좀, 어, 여기를 조금, 음, 잘 몰라가지고 확답을 못하고, 어, 한다면은 그런 것도 준비돼서 설득하고 이해를 시켜야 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래야 불만을 갖고 이걸 하겠다는 단체를 내가 만나더라도 설득할 수 있는 얘기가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좋은 게 좋다고 그냥 하고 싶은 얘기 하고 각자 헤어져 놓으면은 지금 문제는 그냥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또 이거는 우리가 숙제로 남아가지고 또 갑론을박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라도 나는 생산을 해서 이해시킬 수 있는 걸 시키고 도에서도 결정할 수 있는 건 해서 공표를 해주는 것이 오늘 우리가 만난 의미가 있다. 그래서 끝까지 앉아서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오늘.
예, 고맙습니다. 우리 홍문표 위원장님 말씀 감사하고요. 예, 거듭 말씀드리지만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우리 위원님 말씀 백 퍼센트 존중하면서 사실 오늘 이 자리는 합의라든가 협의를 통해서 어떤 결론을 도출한다기보다는 예, 정부의 예산 편성을 앞두고 예산 확보에서 위원님들이 그 충남도의 예산을 좀 확보하시는데 예, 최선을 다해 주십사 이런 요청을 드리는 자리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